그거 다 끝나고 나니까 의뢰인이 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혹시 신들리셨냐고. 아, 근데 이게 신들린 게 아니라 저희는 당연히 경험상으로 예상돼가지고 예, 말씀드렸던 거고.
네. 느낌이 딱 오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변호사, 배한진 변호사.
검사 출신 변호사 김한솔 변호사입니다.
예, 인친 여러분, 요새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공통적으로 좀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어가지고, 어, 변호사님, 변호사는 지금 선임하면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저는 이제 변호사가 아니면, 아니, 당연히 지금 바로 하셔야 된다라고 마음속으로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좀 순화해서 지금 선임하시나 나중에 조사 받은 다음에 선임하시나 수임료에 있어서의 차이는 없고, 수사 초기에 변호사 조력을 받아야지만 수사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고 그에 맞게 이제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변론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이유가 수사와 재판에서의 차이에서 발생하는데, 수사하고 재판 중에서 재판 단계에서의 재량이 훨씬 적습니다. 그 이유는 재판 같은 경우에는 이미 현출된 증거를 가지고 판사가 판단을 하는 장소인 것이고, 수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거를 수집해 가면서 피의자의 혐의가 있는지 여부를 결정해 나가는 단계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통계적으로도 재판 단계에서 무죄를 받을 확률이 수사 단계에서 혐의 없음 받을 확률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들은 소위 이 수사를 표현할 때 수사는 생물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 수사 단계에서는 수사관의 재량이 어느 정도 허용이 되고 변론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수사 초기 단계 변호인을 선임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초기에 이제 상담하시러 오는 분들 중에는 누군가로부터 고소를 당했다는 사실을 미리 알게 되시거나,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인을 통해 건너 듣기로 누군가 나를 이제 제보했다는 얘기를 듣게 되는 등등, 수사 초기에 수사가 시작됐다는 걸 인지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저희 홍보하는 게 아니라 진짜 검사 출신 변호사의 조력을 꼭 받는 게 좋거든요. 저도 뭐 의뢰인들 오셨을 때 대놓고 저랑 지금 당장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게 우회해서 지금부터 이제 조력을 받는 게 좋다라는 말로 이제 애둘러 설명을 하지만, 수사 단계라는 거는 결국에는 직접 수사를 해보거나 아니면 검사로서 이제 경찰을 지휘해서 이제 수사 지휘를 해본 사람만이 어떤 수사의 흐름상 이 시점에서 뭐 체포영장이나 압수수색 영장이 들어온다, 내지는 이 타이밍에 우리를 부를 거다 라고 이제 당연히 뭐 예측이 되죠. 이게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늘상 해왔던 거기 때문에 이 수사의 방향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압수수색과 체포 아니면 조사의 시기를 미리 예측한다고 해서 증거를 인멸하거나 진술을 조작하거나 할 수는 없는 것이지만, 사람이라는 게 갑자기 체포를 당하거나 압수수색을 당한다면은 패닉을 하게 되고 당황을 하게 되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될 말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압수수색을 당하고 체포를 당한 직후에 그때부터 알아보기 시작한다면은 시기적으로 늦은 감이 있고, 만약에 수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은 그 이전부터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압수수색과 체포 직후의 상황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찾아온 의뢰인 분도 상담을 하셨어요. 딱 들어보니까 다음 주쯤에 뭐 압수수색 영장 이제 집행할 거다, 주거지가 털릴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충분히 안내를 드렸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의뢰인 분이 어 이거 변호사가 약간 뭐 선임하려고 겁주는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다른 이제 변호사님을 찾아가셨더라고요. 어느 정도 수사가 진행되고 조사를 받은 이후에 다시 한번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아, 변호사님, 그때 변호사님께서 충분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지금 변호사님이랑 같이 하게 됐다. 근데 그 변호사님이 어, 압수수색 이 정도 사안 가지고 절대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안심을 시켜줘서 그거 믿고 있다가 불시에 압수수색을 당해서 정말 당황했다. 그래서 그 변호사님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어서 이제 변호사님이랑 같이 하고 싶다라고 찾아온 적도 있었거든요. 모르겠습니다. 뭐 변호사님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온강 같은 경우에 여러분에게는 정말 솔직하게 좀 상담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향후의 수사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는 정말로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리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약간 유사한 경험이 있었는데 이미 선임된 사건이었어요.
음. 네.
선임된 사건이고 이제 경찰관하고 조사 시기에 대해서 이제 조율을 하고 언제 출석하라라고 얘기가 돼가지고 그때 출석하기로 했는데 이게 보니까 그때 압수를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네.
아, 느낌이 딱 오셨네요.
네, 조사를 받으러 가서 영장을 제시하면서 주거지나 차량에 대해서 압수를 할 것 같아가지고 사전에 저희 의뢰인에게 말을 했죠.
네. 음. 음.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되면은 그때 이제 영장을 이미 발부를 받아놓고 주거지, 차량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할 것 같다, 알고 계시라 정도로만 얘기를 했었고, 이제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 조사 받기도 전에 바로 영장 제시하면서 이제 영장 이렇게 받아왔으니까 주거지로 가시죠 라고 해서 이제 주거지로 가서 압수수색하고 이제 차량으로 가서 차량도 압수수색하고 했었는데, 그거 다 끝나고 나니까 의뢰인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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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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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혹시 신들리셨냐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신들린 게 아니라 저희는 당연히 경험상으로 예상돼가지고 예, 말씀드렸던 거고 그렇습니다.
네. 느낌이 딱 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실제로 또 그 경찰관이랑 선임 당시에 이제 조사 일정 조율한다고 통화할 때 좀 말하는 뉘앙스에서 보면 또 약간의 어떤 느낌이 딱 오잖아요.
오죠.
그런 경우도 많고, 어떻게 보면 경험이 많다라는 식으로 이제 홍보하시는 변호사님들이 많지만 그 경험이라는 게 단순히 어떤 변호사 경력이 길다라는 이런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수사 단계에 직접 수사를 해봤거나 아니면 경찰 상대로 수사 지휘를 했던 그런 경험이 얼마나 풍부한가, 이런 걸로 한번 선임 여부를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나보고 신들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드실 때 있지 않으세요?
음. 사실 그런 얘기 들으면 좀 뿌듯하지 않습니까?
아, 너무 뿌듯하죠. 예.
아, 아니 왜 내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말했잖아.
이게 당연히 알려주는데, 그러니까 말하고 제발 좀 시키는 대로 믿고 하시라고 하는데도 아 나중에 좀 뒤늦게 후회하시는 분들 많죠.
저는 말했는데 아, 흘리고 이제 문제가 된 분도 계시죠.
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 거죠. 네. 음, 네, 오늘은 수사 단계에서 변호인을 선임하실 때 수사의 흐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는 검사 출신 변호사의 어떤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으로 한번 구성해 봤고요.
예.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